지금 당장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인천시의 전기자급 전국 일 등 몰랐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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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종합에너지는 지금 당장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쓰레기장 증설 추진 지금 즉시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인천시가 전기 문제 전혀 없다 인정했다. 인정했다! 인정했다! 전기 드립 그만하고 주민건강 지켜내라. 지켜내라! 지켜내라! 주민자치위원장은 지금 당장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송도별동 자치위원 빨리빨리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인천종합에너지는 직원들을 귀환하라. 귀환하라! 귀환하라! 인천종합 물품공세 지금 당장 중지하라. 중지하라! 중지하라! 네, 이제는 우리 자이더스타 김소희 회장님 말씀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자, 박수로 맞아주세요.
아, 일단 어려운 걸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막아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설명에 못 들으셨잖아요. 들을 생각도 없었지만 제가 그 내용들, 반박하는 내용들 이 자리에서 좀 증명해내 보겠습니다. 예. 인천종합에너지가 홍보하고 있는 엘엔지 발전소에 관한 내용은 명백히 문제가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인천시는 전기자립도 전국 일 등입니다. 또한 인천에너지 측에서 주장하고 있는 열 에너지가 실제 부족한 것인지 저는 의문이 듭니다. 열이 필요한 경우는 보통 주거용, 주거용은 보통 겨울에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쪽에서는 바이오 클러스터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알아본 결과 바이오 산업 같은 경우는 인천의, 아, 인간의 건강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들이 피엘비 계획으로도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엘엔지 열병합을 짓겠다는 이유는 본래의 목적을 숨기려는 의도가 다분한 것입니다. 둘째, 엘엔지 발전소는 절대 친환경 시설이 아닙니다. 질소 산화물, 미세먼지, 포름알데히드, 벤젠 이러한 발암물질들이 이십여 가지가 발생됩니다. 이것들은 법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질점, 질소 산화물을 제외한 나머지 항목들은 우리에게 공개조차 하지 않고 있습니다. 셋째, 과다 생산한 전기 사용처는 도대체 어디입니까? 인천종합에너지는 모회사인 지에스이피에스 당진 석탄화력발전소를 현재 폐쇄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향후 에너지 자원으로 배제되는 석탄을 조기 폐쇄하고 신규 증설하는 엘엔지 발전소를 반영시켜 송도 이외의 지역으로 판매하겠다는 의도가 다분합니다. 넷째, 이번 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엘엔지 발전소 입찰은 연료비, 효율 중심으로 보기 때문에 엘엔지 터미널이 있는 송도를 앞으로도 호시탐탐 노리려 할 것입니다. 무조건 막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다섯째, 부도덕한 인천시는 각성해야 합니다. 인천종합에너지는 인천시가 삼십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인천시의 의지가 있다면 계획을 저지할 수 있는 명분 또한 충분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연 녹화 지역을 용도 변경까지 강행하면서 엘엔지 발전을 유치하려는 이유, 결국 돈입니다. 현재 인천은 재벌포 프랭상스, 프레스, 르네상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송도, 검단, 청라, 신도시를 조성한 후 내실을 다지기도 못하던 이 판국에 송도를 희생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도덕한 일을 저지르지 못하도록 우리가 앞장서서 막아야 합니다.